안녕하십니까. 서귀포 고등학교 천체망원경 만들기 어, 영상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 키트를 열어보시면요, 안에 이러한 구성 물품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여러가지 부품들, 그 다음에 테이프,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렌즈가 이렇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차례대로 선생님과 함께 천체망원경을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비 공이라고 어, 적혀 있는 이 부품을 이렇게 뜯어 내신, 내신 다음에요. 이거를 어, 이렇게 육각형 모양, 육각기둥 모양으로 이렇게 말아주시면 됩니다. 자, 말으신 다음에 어, 테이프 하나를 뜯어 가지고요. 테이프 하나를 뜯어 가지고 여기 연결 부위에다가 부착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테이프를 붙였고요. 자, 그 다음엔 이제 비 공사라고 어, 적혀 있는 이 부품을 뜯어 가지고요. 자, 이 파란색 입구에다가 이렇게 맞춰 끼워 주시면 됩니다. 어, 부품과 부품 사이에 그 연결되는 부위가 모양이 딱 들어맞게 되어 있기 때문에 손쉽게 맞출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비 공삼이라고 적혀 있는 부품을 뜯어, 어, 뜯어 보겠는데요. 자, 비 공삼 이 부품을 요 위에다가 마찬가지로 이렇게 끼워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어, 부품 위에다가 여기 두 개의 렌즈가 포함되어 있는데요. 자, 두 개의 렌즈 중에서 작은 렌즈, 작은 렌즈를 이렇게, 자, 렌즈를 잡으실 때는, 어, 가급적 지문이 찍히지 않도록 요 가장자리를 조심스럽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 렌즈를 요 부품 위에다가 이렇게 살포시 올려 놓으신 다음에요. 자, 올려 놓으신 다음에, 자, 비 공사, 비 공사라고 적혀져 있는 부품을 다시 뜯어서, 어, 이 위에다가 이렇게 고정을 시켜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천체망원경의 접안 부위가 어, 완성된 겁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은, 어, 자, 다음은 비 공일이라고 적혀져 있는 이 부품을 이렇게 뜯어 보겠는데요. 자, 비 공일. 음. 자, 비 공일을 뜯어서, 자, 이 검은색 부위, 검은색 부위, 접는 부위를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반대쪽 요 빨간 점과 빨간 점이 만나도록 한번 꾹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한 번씩, 한 번씩 접어 주셨나요? 자, 그러면, 자, 요거를 마찬가지로 이렇게 육각기둥 모양으로 한번 말아 보겠는데요. 자, 이렇게 마른 상태에서, 어, 이 부분이 가장 어려워요. 우리 친구들이 할 때 가장 어려운데, 어, 천천히 선생님을 따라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방금 전에 만들어졌던 이 부품을 있잖아요. 이 노란색 점과 노란색 점이 만나도록 이렇게 한번 꾹꾹, 꾹꾹 이렇게 접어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접, 완전히 젖힌, 젖혀진 상태에서, 완전히 젖혀진 상태에서, 자, 얘를 이렇게 감싸 줄 겁니다. 자, 이렇게 감싸주면, 자, 감싸주면, 에, 잘 접은 친구들은요, 자, 이렇게 탁탁 걸려야지 정확하게 이제 조립이 된 거거든요. 자, 선생님은 이렇게 걸려가지고 부품이 빠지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잘, 에, 접었으면 이제, 음, 올바로 설치가 된 건데요. 팁 하나를 알려드린다면 이 빨강색 화살표와 빨강색 화살표가 서로 맞물리도록 이렇게 감싸주는 것이, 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제대로 감쌌으면, 제대로 감쌌으면, 자, 테이프를 하나, 두 개 정도 뜯어가지고요. 테이프 두 개 정도를 뜯어서, 자, 마찬가지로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면 되거든요. 자, 한번 고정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이프로 이렇게 맞닿는 부위, 이렇게 벌어지지 않도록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방법이 거의 유사해요. 방금 전에 했던 방법과 유사한데, 자, 에이 공일이라고 적혀져 있는 부품을 뜯어서, 에이 공일이라고 적혀져 있는 부품을 뜯어서, 자, 이 검은색 부품들을 이렇게, 어, 안쪽으로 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검은색 접힌 부분을 이렇게 안쪽으로 한번, 어, 완전히 접어 주신 다음에요. 자, 뒤를 보시면, 어, 이빨이 여섯 개 부위가 세 개 부위가 있잖아요. 자, 세 개의 부위에다가 테이프 하나, 둘, 셋 모두 붙여서 고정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정을 시켰고요. 테이프로 세 개를 다 고정을 시켰고, 자, 마찬가지로 이 친구를 자, 이렇게 육각기둥 모양으로 한 번 더 말아줄 거예요. 자, 말아줬는데, 자, 요때, 요때 우리가 방금 전에 만들었던 이 부품에서 요 빨강색 점과 점이 이렇게 만나도록 얘를 움켜쥐신 다음에요. 어, 이렇게, 어, 완전히 젖힌 상태로, 어, 얘를 잡고 있는 상태로, 상태로, 자, 요 여섯 개의 이빨, 여섯 개의 이빨 부위가 얘를 완전히 감싸도록, 감싸도록 이렇게 끼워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끼워서, 자, 요때 팁 하나 추가한다면 여기 보시면 파랑색 화살표와 파랑색 화살표가 만나도록 이렇게 끼워주시는 게 좋고요. 자, 마찬가지로 얘를 잘 연결했으면 이렇게 경통 부위가 빠지지 않고 탁탁 걸리는 느낌을 가져야지 올바르게 조립이 완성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잘 접은 상태에서, 자, 이것이 풀어지지 않도록 테이프로 다시 두 개 정도, 두 개 정도 뜯어서, 어, 고정을 시켜 보도록 할게요. 자, 테이프를 두 개 뜯어서 고정을 시키고요. 자, 자, 됐습니다. 자, 됐고요. 자, 다음으로는, 어, 이렇게 적혀져 있는 에이 공이라고 음, 적힌 부품을 준비를 하신 다음에 요 조각들을 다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일단 자, 제거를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마찬가지로 육각형 모양으로 만, 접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음, 자, 여기에 이제, 어, 에이 공사라고 적혀져 있는 부품 있잖아요. 에이 공사라고 적혀져 있는 부품. 자, 얘를 뜯어서, 뜯어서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면 되는데, 이때 조심해야 할 것이요. 자, 요 빨, 검은색 화살표가 올라가 있는, 표시되어 있는 부분에다가, 자, 이렇게 검은색 부위가 오도록, 이해되시나요? 자, 검은색 점, 화살표 표시되어 있는 부분에, 자, 이렇게 검은색 부분이 끼워질 수 있도록, 이렇게 끼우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끼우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한번 연결을 시켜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자, 자, 검은색 화살표, 자, 봤을 때 검은색 화살표 부분을 봤을 때 검은색 부위가 이렇게 연결되어야지만 정확하게 연결이 잘 된 겁니다. 자, 이 위에다가 이제 뭐를 올려놓을 거냐면, 자, 요 렌즈, 커다란 대물 렌즈를 올려놓을 텐데요. 자, 이 대물 렌즈를 올려놓으실 때, 자, 옆에서 이렇게 보시면, 어, 평평한 부위와, 평평한 부위와 볼록한 부분이, 어, 구분되어집니다. 자, 그랬을 때 올려놓을 때 어떻게 올려놓는 것이 좋으냐면, 평평한 부분이 바닥을 향하도록, 평평한 부분이 바닥을 향하도록 이렇게 끼워 주신 다음에, 자, 우리가 지금 방금 전에 만들었던 요 경통 부분을, 자, 여기에다가 이제 이렇게 끼워 주시면 돼요. 자, 끼우실 때도, 자, 끼우실 때도 이렇게 검은색 화살표와 검은색 화살표가 만나도록 이렇게 끼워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경통이 이렇게, 어, 전체적으로 다 완성이 되었는데요. 자, 남은 테이프로 이제 조금 허술한 부분들 있잖아요. 잘 떨어질 것 같은 부분, 부분들을, 자, 이렇게 마지막으로 다 한 번씩 고정을 시켜 주시면 되거든요. 자, 이렇게 남은 테이프들을 몽땅 뜯어서, 어, 튼튼한 망원경으로 이렇게 한번, 어, 고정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그러면 요거 이제, 어, 자, 망원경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 혹시 여러분들 에이 공삼이라고, 어, 적혀져 있는 이 부품을요, 선생님이 맨 처음에 이제, 어, 조립하지를 않았는데, 요 에이 공삼이라고 적혀 있는 요 부품을 뜯어서, 자, 요 접안 렌즈, 접안 렌즈 부분에다가 이렇게 고정시켜 주시면, 어, 렌즈가 분리가 되지 않고 확실하게 고정이 되니까, 어, 요거 이렇게 마지막으로 고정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으로써 천체 망원경 만들기에 대한 어, 동영상 자료, 영상 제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한번 따라 해보시면 쉽게 완성하실 수 있을 거예요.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